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여기 불이 나가지고 <gasps> 여러분 보셨어요 지금? 저 보셨어요? 여기 이제 구멍 뚫렸거든요. 이제 보여드릴게요.
오후 1시입니다.
이렇게 불이 크게 났어요.
불이 크게 났어요.
저희 다행히 오늘 뉴스에 나올 것 같은데.
여기 평택.
평택입니다. 평택. 엄청 많이 났다.
저거 봐, 저거 봐. 와, 크게 났네. 저봐, 저봐, 저봐. 어우, 저 불난 거거든, 저거는. 와. 저봐, 저봐, 저봐. 어우.
도대체 어디에서 불난 걸까요?
와, 뉴스에 나겠는데? 저봐, 저봐. 와. 저기 봐, 저.
지금 상수길 같은데 지금 뭐 불질러나 봐.
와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오.
1km 앞에 가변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
공장인 것 같은데?
맞아, 맞아.
속도 표지판을 확인하세요.
공장 같아.
네, 감사합니다.